안녕하세요. 디지털 장의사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디지털 장의사 Q&A입니다. 디지털 시대를 사는 우리는 인터넷을 통해 많은 개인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개인정보는 악의적인 의도로 유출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정보를 보호하고 이미 불법으로 유출된 정보를 삭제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불법 유출 개인정보를 모니터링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분석과 조사가 필요합니다. 디지털 장의사는 오랜 경력과 경험을 토대로 유출된 개인정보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발견합니다. 특히 불법 유출 개인정보는 인터넷상에서 빠르게 확산되기 때문에 신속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모니터링을 통해 불법 유출 개인정보가 확인되면 디지털 장의사는 합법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해당 정보를 빠르게 삭제합니다. 불법으로 유출된 개인정보가 인터넷상에 더는 존재하지 않도록 함으로써 피해 당사자를 보호합니다. 불법으로 유출된 개인정보 때문에 실제 큰 고통을 겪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우선은 디지털 장의사와 상담하여 개인정보가 유출된 경위를 파악하고 발견된 정보를 신속하게 삭제하여 피해를 최소화했습니다. 이후에도 디지털 장의사는 보안조치의 교육으로 피해 당사자의 정보를 꾸준히 모니터링하여 추가 불법 유출을 예방하기도 했습니다. 개인정보 불법 유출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개인정보 유출이 의심되거나 이미 유출된 상황이라면 지체 없이 디지털 장의사와 상담하여 적극적으로 대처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디지털 장의사 Q&A였습니다.